감탄하라고 그랬잖아요. 자, 우와 아름답다. 시작. 우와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요. 감탄할 때 다이돌핀 호르몬이 엔돌핀보다 4000배 이상 효과가 좋은 건강 호르몬이 나온다 그랬어요. 여러분 산삼, 유황, 뭐 그냥 백문이 불여일견이요. 감탄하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감탄을 많이 하시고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웃을 때 15초 이상 한 번 웃을 때 박장대소 할 때 15초 이상 웃으면 평균 이틀씩 수명이 연장됩니다. 정말이에요. 그거 저기 나왔어요. 사람은 아주 효과적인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일까요? 웃음이에요. 웃음. 이 유명한 마크 트웨인이라는 분이 남긴 시간 관계상.
모나리자 미소의 비밀이 바로 절묘하게 배치된 눈 모양에 있다는 겁니다.
자, 미소 잘 들으세요.
보시다시피 신기하게도 입꼬리의 모양이 바뀌면 눈빛까지 달라 보이는데요.
자, 이거 하실 때는 손끝을 쳐주세요. 백혈구 세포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손끝 박수.
결국 웃는 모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눈이 아니라 입 모양이라는 겁니다.
볼륨을 좀 올려도 되겠습니다.
여기에 웃음소리나 박수를 더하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바탕 큰 웃음은 우리 몸의 650개 근육 가운데 231개를 움직이는 효과적인 운동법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몇 개가 움직인다고요? 231개가 움직여. 근육이. 여러분. 박수를 치면서 웃음을 같이 할 때 말이에요. 그냥 <laughs> 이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개그맨이 웃기면 하하하하 입만 웃죠. 맞죠? 그런데 웃음 치료 운동은 몸을 박수를 치면서 몸을 발까지 구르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리도리까지 저 유튜브에 건강 웃음 들어가면 거기 자세하게 잘 나옵니다. 제가 재능 기부하고 있어요. 왜? 전 세계의 국민 중에서 웃음이 필요한 분들이 한 분이라도, 또 어제도 전화 왔는데 40분을 통화를 하더라고. 내가 그분이 세상에 얼마나 감사해서 통화해보고 싶어하고 전화번호를 여기저기 다 찾아가지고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우울증세가 있는 분인데 너무너무 아주 웃음을 너무너무 매일 막 따라서 하다 보니까 다 치료되고 너무너무 삶이 기뻐지고 가을을 느낄 줄을 안돼요, 이제. 내가 자연에서 갈 때 하늘공원 자연에서도 <laughs> 일박응 해갖고 올리고 막 이렇게 가을 은행잎도 해서 올리고 막 그랬더니 아이고 아이고 요런 거 이 은행잎을 봐도 예쁜 거는 몰랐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좀 스트레스 받고 살 때는. 그래서 구구절절 한 말씀이 또 한마디만 제가 얘기할게요. 시간 관계상. 걸어다니는 천사라고 이분이 얘기하더라고요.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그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더라고요. 여쭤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웃음치료사가 너무너무 열정적으로 정말 듣는 사람들한테 건강을 심어주려고 너무너무 노력한 게 그대로 본심이 다 보인다는 거예요. 아, 나 거기서 또 너무너무 은혜 받았는데요. 여러분들 온 국민이 저는 꼭 그걸 보고 했으면 좋겠어요. 웃음 운동을 하면 횡격막이 수축이 되고 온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면서 면역력이 증가가 되고 면역력이 6배가 증가가 돼요. 장장 6배, 3배도 아니고 원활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웃음. 그래서 우리 몸에 매일 5,000개 이상 암세포가 발생하고 그것을 매일같이 초기에 죽여주는 거예요. 매일같이 하기만 하면 하루에 3번 정도만 하세요. 그리고 NK세포가, 그 NK세포 아까 면역세포라고 그랬죠. 자연살상세포라고도 합니다. 그냥 NK세포라고 외우세요. 그냥. 그래가지고 암세포를 파괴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 몸의 전투력 역할을 한다. NK세포가. 아셨죠? 이 NK세포에 대해서 또 이것도 한 2분짜리 영상이 있는데 이거를 볼까요? 그냥 넘어갈까요?
자연 살상세포로 불리는 NK세포다.
가요? 아, 한 20분만 더 늘려주세요.
NK세포는 인체를 돌아다니며 탐색을 하는데 암세포와 같은 적을 만나면 즉각 작전에 돌입한다.
어? 10분 조금 늦게 하시면 어때요? 자, NK세포가 하는 거를
먼저 수상한 세포의 단백질을 확인 후 그 구조가 다르면 적으로 간주한다.
보면 저렇게 싸요. 탁 싸서 하면은 하고 나면
곧장 당 단백질인 퍼포린으로 암세포의 막에 구멍을 뚫고 수분 이온 등을 주입해 암세포가 팽창되어 폭발하게 하거나
폭발하면서 다 녹아버려요.
단백질 분해 효소인 그랜자임을 투여 자체 소멸하게 한다.
녹아버려. 네, 자체 소멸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NK세포는 그 수보다 움직임이 얼마나 활발하느냐가 관건.
움직임을 많이 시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활성도가 높은 NK세포일수록 공격력이 강하다.
그렇죠?
NK셀이라는 것은 감염이나 종양이 생겼을 때 면역세포에서 실제로 세포들을 죽이는 대표적인 기능을 하는 세포인데, 우리가 웃음 치료나 이런 것이 면역 기능을 올리는 이유는 엔돌핀이 증가하고 또 우리가 면역 기능을 억제하는 스테로이드 같은 것을 낮춤으로 해서 NK셀이 실제로 활성화, 얘네들이 이제 전투력을 가지게 하는 그런 아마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알아보세요. 아, 우리 좀 훌륭하신 최고 열심히 하시네. <laughs> 뇌가 건강해져. 이 뇌 건강 다구예요, 이게. 나쁜 스트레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박장대소 운동하면 체온이 막 올라가. 1도 이상 올라가요. 그러면서 저렇게 바뀌죠? 보이죠? 간단간단히.